네, 강의 다시 이어가겠습니다. 지금 잘 가고 있지? 두 시 반이니까. 음. 자, 이번에는 특강, 제 특강 제 몇? 이십일?
이십삼 강.
이십삼. 우리가 그러니까 이십삼이니까 음, 오십이 강까지가 들어있는데 반 넘었나? 아직 반 안 넘었죠. 그래서 음, 서간문은 십일 수? 십일, 서가, 서간문은 십일, 십일 번째 거. 수가 아니고 시가 아니니까 십일 번째 서간문 뭐냐? 아세원기만이네. 이것도 시는 제목은 아니에요. 그냥 제가 제목을 붙인 거죠. 아까는 남전당 한규한테 쓴 거. 어. 이거는 영호당 박한영에게 쓴 거. 딱 정해져 있어요. 여기다가 영호당 박한영에게 이렇게 쓰면은 영호당 죽잖아. 걸리면. 그러니까 안 써. 근데 쓴 거는 영호당 박한영이에요. 근데 신기하더라. 이거 참 어떻게 경사 이렇게 다 챙겨서 했는지 읽어보면 알아요. 그전에는 뭐 전혀 몰랐었지. 그러니까 읽어보면 알아. 이거는 이렇게 이거예요. 이거 이거 이거. 이 실을 다 잘라가지고 원래는 제가 흑백으로 해놨지만 사실은 흑백이 아니에요. 그냥 노릇노릇한 비단종이에요. 뭐 살다 살다가 내가 원. 아이고 이거 없어. 이게 백 년 전이 넘은 이야기인데 그냥 생생하게 현재 있는 것처럼 이렇게 우리가 이거를 하고 있어요. 내가 이것을 하면 뭐더냐? 조계사에서는 아무 단 한 명도 총무원장이야 들어보지도 않는데. 에이. 자, 아세원기미반이요 춘초우생이로다. 짧기도 하지만 참으로 대단한 말을 다 들어있어요. 아세가 뭐야? 아세. 아처 많은 세상을 <laughs> 말하는 거죠. 아처 많은 세상. 아까 경사가 말했잖아요. 이놈 저놈이 전부 다 한다고. 아처 많은 세상에서 원기미반. 내가 다 갖춰서 말하지는 못하겠다. 내가 어떻게 이거를 다 말하겠냐. 근데 내가 뭐 같으다. 내가 멀리 추방당한 거북이가, 경허선사를, 경허선사는 자기 자신을 멀리 추방당한 개, 거, 거북이라는 그 상징으로 쓰고 있는데, 여기 추방은 어디로 다니면 이게 묘향산으로 추방당했어요.
처음에 추방을 당한 건 아니지. 이 남전당 한, 아니, 저기 영호당 박한영이 빨리 묘향산으로 안내를 해요. 그래서 멀리 추방당한 거북이가 아직 돌아오지 못하지만, 아직 돌아가지 못하냐. 돌아가고 싶어? 돌아가고 싶죠. 그런데 이제 여기서 지금 이거는 그거다. 앞에 추방당한 거는 묘향산인데 이건 그거 같으네. 이거, 이거 삼수갑산이야. 아직 돌아가지 못한다고 하는 걸 보면 이거 삼수갑산이에요. 이게 묘향산 아니에요. 묘향산에 숨었다가는 다시 나오거든요. 다시 나와서 그거 다 하고 가. 그러니까 천팔백구십오 년에 동학농민 전봉준이 처형을 당하면서 천팔백구십오 년에 숨었다가 나와가지고 이거는 지금 이, 이거는 지금 삼수갑산 갔을 때고만 이게 지금. 이건 강계에서 쓴 거예요. 강계에서. 왜 이걸 썼냐면 그 남자, 그 영호당 박한영이 계속 물어요. 어떻게 하면 도를 이룰 수 있고 무엇이 어쩌고를 계속 물어서 경허선사가 이거를 보내는데, 아마 이게 지금 이 시는 그 어머니가 돌아가셔가지고 어, 그 강계에 왔다가 그 쉬지도 못하고 그 저기를 받고 바로 돌아가요. 그 영호당이. 그래서 경허선사가 슬퍼서 위로 편지야. 이게 뒤에 나와요. 위로 편지. 아첨 있는 세상에 내가 다 갖추어 말하지 못하니 멀리 추방당한 거북이가, 멀리라고 하는 거 보면은 이게 삼수갑산이죠. 추방당한 내가 거북이가 아직 내가 돌아가지는 못하지만 봄이 되니까 초목은 또 다시 솟아나는군요. 초목은 또 어? 내가 슬프든지 나발이든지 말든지 봄이 되면은 아랑곳 없이 그냥 다시 솟아나더라. 이런 얘기를 하고 겠죠. 음, 그래서 이제 이 전봉준 장군이 이 아니 저 영호당 박한영이 편지를 보냈는데 이 그것을 답을 주는 거예요, 지금. 음. 특히 또 왜 이 긴 서간을 쓰게 되냐면 영호당 박한영이 이게 마지막이에요. 세 번 다녀가는데 그 공부를 다 하지 못하고 어머니가 돌아가셨다고 해서 그거를 마지막으로 접해서 경허사가 엄청 슬퍼서 이걸 쓰시는 그 서간문이거든요. 이거를 또 그러니까 그 전봉준 장군의 전 병사민의 그 사람이 영호당 것도 갖고 있고 남전당 것도 다 갖고 있고 한 사람이 다 갖고 있는 거잖아요. 어? 그 족보에도 못 올리고 안 올리고 그냥 걸리면 죽을까 봐. 그러니까 그 사람네도 참으로 이 전봉준 장군 바로 밑에 있는 사람들은 전부 경허선사를 알고 있었잖아요. 알고 있어서 이 영호당 박한영 씨도 불안하니까 경허선사가 편지 보내면 그걸 읽고 도로 주고 간 것 같아. 그러니까 도로 한 사람이 모아놓은 거죠. 전집사 한 사람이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럼 그걸 통해서 경허사가 보내잖아. 그럼 영호당이 읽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도로 줘, 전집사한테. 그래서 그 전씨가 갖고 있는 거예요. 이거를 열세 편을.
놀라움이죠. 그러니까 이 사람 내가 한 번 걸리면 다 죽어. 다 죽을 거 아니야. 너 죽고 너 죽고 너 죽고. 그러니까 거기다가 이 영호당 박한영 뭐 남전당교를 못 쓴 것 같아. 한 사람이 그 사람이 희생물로 족보가 없이 그냥 지내는 거예요. 나는 천안전씨도 아니고 문효공파도 아니고 그냥 아예 그냥 없이 지낸 이 마지막 정병삼이가 전병근이가 그 정병삼이라는, 내가 말했잖아. 여기서 그 하더라고. 천안전씨 문효공파 대표로 자기가 전병삼이라는데 필이 팍 오는 거예요. 전병근이하고 같은 병자잖아요. 왜 저번에 온 그 여자 있지? 그 현대 미주불교 그 여자, 그 사람이 전병자 돌림이래.
아, 그 여자가
그래서 내가 그나마 그 여자한테 이거를 응?
전병 누구예요? 전병?
안 일러주고 자기가 말하더라고. 사실은 다시 오지 말라고 했거든. 그랬더니 사실은 제가 그 전병자, 지금 병자가 많아. 돌림자가. 지금 현재 살아있는 사람이 병자가 많거든요. 자기 아버지가 전병이 뭐시래. 너의 죄를 사노라. <laughs> 뭐냐. 그리고 그냥 웃었었는데 이 사람이 그 한 사람이 이걸 다 가지고 있는 거죠. 뭐래요? 영호도파. 이거 트릭이요? 영호당이 스물여덟 살이나 어린데 무슨 노파요. 하, 경사가 얼마나 이것을 혹시 가다가 걸릴까봐. 영호도파 실좌선이요. 내가 작시운하니 노화망월이고 무죄로구나. 실로인이 혼정소자 상하수수하니 기해상일야로다. 그랬어요. 영호도파가 영호도파여 스님도 참으로 트릭도 어지간히 있어서 어. 영호도파가 선을, 아, 나 미치겠다. 말은 영호도파인데 선을 살펴줄 스승을 이루니, 이게 누구요? 선을 살펴줄 스승은 경허선사고, 경허선사가 남쪽에서 잘 했어야 되는데 어? 이 삼수갑산으로 도망을 왔다 이런 얘기예요. 선을 살펴줄 스승을 이루니 시를 작시하기를, 응? 시를 작시하기를 경허선사가 내가 작시를 하나 해보는데 운하되 내가 운을 띄우는데 갈대꽃 아래에 흐릿한 달, 갈대꽃 아래에서 서로 헤어졌나 봐. 어? 흐릿한 달, 달 아래에 넓고 멀어서 노인을 잃었노라. 이 노인은 경허고 지금 선을 살펴준 스승이 경허죠. 그러니까 자기가 내가 이 시를 지어보는 거예요. 그리고 뭐래요? 아, 슬퍼. 경허선사가 영호당을 놓고 삼수갑산으로 갈 때의 그 상황을 얘기한 거야. 내가 마음을 정의하고, 내가 마음을 정했어. 삼수갑산 갈 거야 라고 정의하고 사라지는 것을, 하, 이게 그거죠. 사라진다. 사라진다가 뭐죠? 우리가 말하는 도해야, 도해. 사라지는 것을 내가 비록 결심은 했지만, 결심은 했지만 그 슬픔은 어, 그 슬픔은 내가 결심했는데 그 슬픔은 위나 아래나, 위는 경허선사고 아래는 누구요? 영호당이지. 둘 다 슬프더라. 위나 아래나 서로 어, 한 가지로구나. 그러니까 이 왜냐면은 이 경, 영호, 영호당이 어디까지 안내를 하면 묘향산까지 안내를 하거든요. 거기서 아마 갈대꽃 있는 데서 슬픈 가운데서 헤어졌었나 봐. 그러니까 경허선사가 미안해가지고 와서 이 그 영호노파가 선을 살펴준 스승을 잃어버렸고 이렇게 했는데 내가 마음을 정의하고 사라지는 것을 결심했다는 게 이게 삼수갑산 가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 슬픔은 위나 아래나 마찬가지더라. 이렇게 그 시를 하나 써주시는 거예요. 이게 경허사가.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뒤에다가 그렇게 해놓고 이제 삼수갑산으로 경허선사가 왔잖아요. 와서 영호당에 와서 영호당을 경허선사가 뭐라고 표현을 하냐면 파랑새라고 그래요. 이름을. 그 파랑새, 파랑새가 어떻게 해요? 청조라고 하거든요. 파랑새가 날아오니 내가 희망이 있구나 해서 좋아하셨어요. 근데 세 번째 왔을 때 그 영호당에 간다고 그래가지고 어머니가 모친상을 당한 얘기를 뒤에 쓰세요. 미심차 시화후여 형후 미중정송소승이니 죄역 심중이로구나. 윤얼 분엄 련모상이요 완명 부득 수멸야로다. 내가 미심쩍어 하던 차에 이런 얘기요. 미심쩍어 하던 차 이런 얘기는 뭐냐면 영호당하고 헤어져서 영호당을 헤어져서 먼저 삼수갑산으로 왔잖아요. 왔는데 영호당이 안 와. 그런데 마침 영호당이 왔어요. 어? 파랑새가 날았다 했잖아요. 내가 미심쩍어서 계속 영호당을 기다리고 있는데 마침 꽃이 피는 시절에 봄에 왔죠. 봄에. 그러니까 봄에 파랑새가 날아오잖아요. 꽃이 피는 시절에 형의 방문은 형은 이것도 형이라고 바꿔. 언제는 또 뭐라며 영호 노파라며. 뭔 소리인지 알아듣겠죠? 아까는 영호 노파라 해놓고 지금은 형이라 그러잖아요. 전봉준한테도 그러잖아요. 어? 언제는 형이라고 언제는 제자라고 해놓고 언제는 뭐라고 바꿔 계속. 형의 방문은 정말 두루 소중한데 소승을 아주 나를 계속 칭찬해 주니, 여기서 소승은 경허 자신이죠. 그러니까 소승을 막 영호당에 치켜 올리니까 뭐라 그래요? <laughs> 경허 너무 웃겨. 소승을 대단히 칭송해 주니 죄를 거스림이 심각하고 중대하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죄를 거스렸다는 거 뭐죠? 가르쳐야 되는데 죄를 거스리고 도망와 있으니 이게 아주 중대하고 심각하다. 이걸 가르치기가 어렵고 그 말을 이렇게 참 기가 막히게 써놓으셨더라고. 그러니까 자신을 낮추면서도 그 본분을 놓지 않으려고 하는 이 경허선사의 의지가 드러나 있어요. 죄를 거스렸다. 무슨 죄? 가르쳐야지 제자를. 어? 아주 그냥 목을 매달고 그냥 선을 배우려고 하는데. 그러면서 뭐래요?
그래 놓고 공부하려고 가르쳐 좀 주려고 하는데 가버렸어. 어? 영호당이. 윤달에 갑자기, 윤달에 갑자기 연달아 모친상을 당하여. 연달아 모친상을 당했다는 얘기는 앞에 무슨 상이 있었었어요. 그런데 어머니가 또 당한 거야. 그래가지고 모친과 서로 헤어졌으나, 어, 모친 헤어져서 얼마나 슬프겠냐. 그런데 그거를 완고하게 아주 분명하게 냉정하게 그 명분을 찾자면 이런 얘기요. 그렇게 슬프지만 모친과 헤어졌지만 그래가지고 겨우 한다는 말이 범소유상 <laughs> 개요망하고 있어. 맞지? 나와? 네, 어이가 없었다니까요. 그래서 그 명분을 찾자면 슬픔을 이겨 부득이 인생은 어쩔 수가 없어요. 그래서 뭐를 따를 수밖에 없다? 소멸을 따를 수밖에 없다라고. 참으로 우리 경허선사가 어쩔 수 없이 선승다운 말을 해주는 게 아니라 학승다운 말을 하고 있어 지금. 왜냐면 <laughs> 모친상 당해서 슬퍼하는 사람한테 지금 선을 얘기해서 뭐 얻었는가? 그래서 이 경허선사가 대단하게 이 우리 경허사가 나는 좋다는 면이 이거 인간적인 면이 정말 강해요. 그리고 부처님 말씀을 거역하지 않고 그래서 부득이 명분을 우리가 한번 찾아보자. 뭐 달라고 여기 앉아서 지금 도 닦는 얘기 해봐서 뭐려? 안 그래요? 그 만약에 여기서 경허선사가 에? 선승으로서 도 닦는 얘기를 하면서 그 영호당한테 본래 무일물을 했다. 나 안 해, 경허. 나 안 할 거야. 근데 <laughs> 본래 무일물 해 안 해? 안 한다니까. 그래서 나는 경허선사가 참으로 좋았어요. 이렇게 같이 슬퍼해주고 울면서 기껏 한다는 말이 소멸이랍니다. 소멸을 따를 수밖에 없다. 누구나 다 죽는다. 성주 개공. 그리고 결국은 범소유상 개시해망을 쓴다니까 나오죠? 나온다니까 이게. 경운 나오잖아요. 이야, 이 경허선사 때문에 진짜 경허선사는 부처님을 존경하고 존숭하고 아무리 선승이라 하더라도 경을 우선시해요. 경운 범소유상 개시 허망지언이요 오불선지 세간사 사이 설야로다. 여조간 배달 불비소래 이렇게 썼거든요. 경에서 이르기를 아이 못 들었냐. 모르상이 있는 것은 다 모두가 허망한 것이다 라고 해서 하여 우리 부처님은 아이 나오잖아. 우리 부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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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냐 나도 우리 부처님이다. 먼저 세간사를 알아서 설하셨다 이런 <laughs> 얘기죠. 어? 선이고 나발이고 전에 부처님이 먼저 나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뭐라 그래요? 조만간 여유가 있다면 허물없이 방문해달라. 그냥 너무 빨리 가가지고 섭섭하니 다시 와달라는 얘기죠. 그리고 뭐라는 얘기야. 준비 없이 내가 소홀히 말해가지고 내가 예를 갖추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영호당 박한영에게 쓰는데 이 시를 내가 뒤에 있거든요. 이 영호당 박한영 시 나중에 나와요. 얘가 지금 파랑새가 날아와서 좋다고 해놓고 뭐냐? 그냥 가버렸어. 그래서 이 슬픈 이 시는 아무래도 영호당 박한영에게 쓴 시다라는 얘기고 어, 슬픈 이야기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제가 또 하나 드린다면 이 범소유상은 개시허망이다. 약견 재상 비상이면 즉견 열애라 했는데 우리 혜암 스님이 내가 혜암 스님을 처음 찾아갔는데 나, 나는 한 몇 년간을 이 책을 손에서 놓은 적이 없어요. 그 경책 그런 것들을 이제 내가 이제 그 교직생활 했다 그랬잖아요. 그 논산에 있는 부남초등학교에서 하는데 맨날 기차 타고 갈 때 버스 타고 갈 때 그냥 날이면 날마다 이 손에서 책을 안 놨어요. 한 몇 년간 한 육 년 정도 했다. 그런데 그때 그 청담 스님이 펴낸 금강경 그 해설집이 있었는데 책이 이렇게 두꺼워. 근데 무겁지만 항상 갖고 다녔죠. 그날도 이제 우리 어머니가 그 말하자면 새해 정초 날이야. 일월 일일, 음력 일월 일일인데 아마 그때가 내가 보기로는 혜암 스님을 만난 때니까 천구백팔십삼 년이지 않을까 싶기도 해. 그래서 그 책을 들고 우리 엄마 심부름을 해서 마곡사를 가서 주지스님한테 말했잖아요. 내가 그거를 드리려고 팻말에 대기지, 이제 대기 있는데 그 앞에서 그 창호지문을 뚫고 사, 나오는 말이 어떤 스님이 제가 아무래도 도통한 것 같다. 그러니까 나는 도통이니까 허겠죠. 뭐를 도통했다고 하느냐. 그러니까 제가 요즘에 앉아 있는데 이 벽이 다 허무, 벽을 뚫고 벽이 투명해 보이고 앞에 있는 게 다 보인답니다. 보이고 사람들이 다 보이고 움직이는 창자도 보이고 다 보이고 앞에 보인대. 그러니까 그 스님 하는 말, 그거는 다 허망한 거고 네가 그 깨쳤다고 생각이 들면 수덕사에 있는 혜암 스님을 찾아가서 그 인가를 받아야 된다. 점검을 받아봐라. 라고 하는 말을 듣고 그냥 그 인삼인지 다발인지 몰라 그냥 놓고 스님 저 가요. <laughs> 이 선물은 있고요. 우리 어머니가 드리라고 했어. 그리고 튀어서 그냥 그 가, 평생 가보지도 않은 공주 터미널 가가지고 야산 수덕사 가는 버스를 타고 거기를 가서 혜암 스님을 염화실에 가서 만나. 그게 혜암 스님과 나와의 첫 대면이야. 근데 이거 내가 들었잖아. 들었는데 이제 혜암 스님이 이제 첫 번에 가서 그 혜암 스님은 참으로 이상한 분이었어요. 삼배를 올리기도 전에 삼배가 끝나야 될 거 아니야. 스님하고 나하고 언제 봤다고. 내 나이 스물세 살. 그러니까 그래. 절을 올리기도 전에 하는 말. 그거 뭐죠? 그 방아차.
뭐 뭐래더라. 어떤 학인이 운문선사에게 묻기를 어, 뭐 와서 어, 말을 하니까 뭐래, 아 인사를 하는데 제가 아무것도 가지고 오지 않아서 빈손으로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그 운문선사가 그 내려놓으시게, 방아착 하시게. 그러니까 아니 아무것도 안 가져왔는데 어떻게 뭘 내려놓습니까? 그러면 착 뜯고 하시게, 들고 있으게 이렇게 했는데 그 뭐를 내려놓고 뭐를 들고 있으라고 했느냐라는 질문을 해요. 첫 번째 질문이죠. 나는 스님하고 알지도 못해. 그냥 삼배올리. 그 다음 그 자리에서 그 대답을 했어 그냥. 그랬더니 어, 내 목소리가 그때나 저때나 목소리가 커요 라고 목소리 낮춰라 뭐 이러고 하더니 그 다음에 그게 방아착하고 그 다음에 뭐 했더라? 그 자리에서 네 개를 해. 네 개를 하는데 거기에 이제 이 그 뭐죠? 아, 엄양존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엄양존자께서 어, 음, 털끝도 건드리지 않았는데 쇠바퀴가 녹는다. 그게 천륜소라는 그 화두더라고요. 알고 보니까 이거는 다 이미 알고 있는 건데 나는 진짜 불교에 무식한, 불교를 들어본 적이 없어요. 부처님이 인도 싯다르타인지를 어떻게 알아? 몰라. 그런데 저는 이제 이 책으로 접했거든요. 여기 앞에 있는 여기 있잖아. 여기 태성불교사, 이하불교사 있잖아. 거기가 내가 이 접하게 된 동기야. 불교 책을 처음으로 접하게 된 게 저희 가서 이제 내가 서울로 발령을 받고 와서 뒤진 게 찾은 게 그게 그 그거였어요. 무문관하고 벽암록 두 개를 들고 갔죠. 근데 내가 무문관이 뭔지 벽암록이 뭔지 어떻게 알아. 근데 내 입맛에 맞는 거였어요. 그게. 알고 보니까 그게 화두책이더라고. 그러니까 화두가 뭔지도 모르고 화두를 접했고 그거를 보고 내가 한 거야. 그러니까 무식한 게 제일 용감하다는 거. 얼마나 내가 무식했는지. 그러한 상태에서 이 혜암스님을 만나게 됐고, 그래서 세 바퀴가 녹는데요. 털끝도 건드리지 않았는데 어떻게 세 바퀴가 녹느냐 하니까 혜암스님 하는 말, 거기 있는 스님들을 다 나가라 하더라고. 다 나가라. 다 나가래. 그러더니 이제 묻는 말이 스승이 있는가? 아니요, 스승 없어요. 그럼 그 들고 있는 게 뭐냐? 이거 금강경이라는 건데요. 그랬더니 아 그래요. 그래. 이걸 한 거야. 범소유상 개시허망 약견 재상비상이면 득견 열어라. 그거 봤나? 아, 봤지요. 그 사국인데 누가 그걸 누가 몰라요? 라고 했는데 <laughs> 내가 좀 당돌했어요. 그러니까 하니까 스님이 그러면 약견 재상비상이면 즉견 여래라고 했는데 그 즉견 여래, 마지막 즉견 여래를 그 여래를 어디서 받느냐? 그 여래를 어디서 받냐요? 그래서 또 따따따따따따따 했죠.
그래서 낮춰. <laughs> 이래가지고 거기서 또 하나를 해요. 네 번째 뭐였더라. 이렇게 해서 혜암 스님을 그, 그 자리에서 알게 된 거죠. 이게. 그러니까 우리 혜암 스님은 정말 나쁜 말로 정말 인정머리라고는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뭐 처음 온 사람이고 나중에 온 사람이고 그, 그 대신 수덕사 그때 당시에 가풍이 뭐였냐면은 만공스님 때 가풍이잖아요. 만공스님이 처음에 비구니를 허락했잖아. 만성비구니 인가주고 안 그래요? 김일엽도 받아들이고. 그게 그때 당시에 가풍이라 내가 어리고 어, 저기였지만 그 깜보질 않아요. 내 이름은 애기보살. 홍선생 애기보살이었어요. 거기서 몇 년간 부른 내 이름이었어요. 그러니까 무시하지 않고 그냥 나한테 무조건 준 거예요. 밑도 끝도. 그게 보면은 그 혜암 스님의 위대함이죠. 난 경허선사 끝내고 나면 혜암 스님 조금 어떻게 하고 가야 되는데 석사 논문은 내가 해드렸지만 어떻게 보면은 그 혜암 스님이 그 나를 엄청나게 그 근데 열반하신 줄 알았지 열반하기 전에는 아주 그냥 개무시를 했어요. 혜암 스님을. 왜냐면 뭐 노인네가 백한 살이니까 따따붙따를 해. 내가 원래 좀 그 대바라진 인간이라 이거를 받아들이면서 뭐 혜암 스님은 왜 나한테 이렇게 막 이런 거를 막 하시나 호들갑을 왜 떠나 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은 생짜배기한테 이거를 다 줬다니까. 한번 해보세요. 약견 재상 비상이면 즉견 여래라. 근데 그 여래를 어디서 받느냐? 누가 받느냐? 이렇게 두 가지 질문하는데 그냥 나는 답을 했거든. 그런데 그거를 만약에 안다. 누군가가 안다. 그러면 그 사람은 뭔가가 조금 알고 있는 사람이죠. 이 얘기를 많이 해요. 근데 그 중요한 말이죠. 즉견 여래. 즉견, 가장 중요한 말은 거기서 견자예요. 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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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견. 여래를 본다는 얘기예요. 만약에 약견 재상 비상. 만약에 모든 상이 상이 없는 걸 안다면 여래를 본다 그랬잖아요. 그럴싸하지요. 그럴싸하지요. 근데 거기에 선이 들어있더라고. 지난번도 말했잖아요. 그 뭐지? 그거. 신신명에 어, 채로 진상이요 형탈 근진이라 그거 있잖아. 거기에서 그 서른 몇 가지 글씨 중에 단이 망연이면 증여여불이라 했는데 거기에서 글자 한 개가 그 뭐야 허물이 있다. 허물글을 하나 찾으래. 한 글자 찾으래. 한 글자 같은 소리. 그래서 내가 말했잖아요. 거기 그 뭐라 어디요 저기 수산시장 노량진 수산시장 쳐다보다가 다 예, 부딪혀갖고 했는데 그 혜암스님이 참으로 나한테 지도를 잘하신 것 같아. 그리고 혜암스님이 나한테 부탁하는 말, 부탁하는 말, 파설하지 말라. 미주알 고주랑 시부렁 대지 말라는 얘기죠. 파설하면 혜암스님이 나를 귀신에서 나타나서 내가 가만 안 둔대 나를. 아직까지는 안 오시는데 <laughs> 어쨌든 그게 이 혜암스님의 그 지도 방식이 우리 그때 당시로 혜암스님은 그다지 큰 존경을 못 받았어요. 왜냐 가방끈이 짧아. 그리고 그 뭐라 하죠 이게 막 철두철미하게 제자를 지도하려는 그런 게 좀 없었어요. 근데 내가 그 스님을 지내놓고 보니까 그 나를 철저하게 아무것도 모르게 그냥 혜암 스님은 나한테 이런 설명 하나가 없었고 제일 최고의 그 칭찬은 칭찬도 한 적 없어요. 스승 있나 그거 하고 최고의 선물은 밥 먹으라야. 당신 마음에 그게 오케이면 밥 먹으라고, 안 오케이면 썩 나가라. 당장 나가라야. 그냥 아주 나를 잡아먹을 듯이 죽여버릴 듯이 그냥 참 멍텅구리. 그래놓고 그 다시 부르더라고. 나는 그냥 일곱 시간을 거기 거쳐서 갔는데 결국 한다는 말이 밤에 도착하는데 밥도 못 먹고 내가 점심도 굶고 저녁도 굶고 왔는데 밥을 안 줘요. 당장 나가! 이래놓고 들어오라고 하면서 아, 그 저기가 이렇게 이제 살짝 웃으면서 아, 저기 그 멍텅구리가 사실은 명통구리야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모든 것을 다 통했다라고 해서 명통구리라고 하니까 너무 마음 쓰지 마라. 그 소리가 나한테 경허 혜암 스님이 준 가장 위로되는 말이었고, 나머지는 마냥 아주 얄짤 없어요. 그냥, 그냥 밥 먹어라 이러기만 하고, 파살하면 안 된다. 파살하면은. 그리고 이제 그 내가 일일이 이걸 다 기록했는데 내 보는 앞에서 다 지우래. 그 공책에 쓴, 그러니까 주고받은 대화, 내가 나눈 답 이런 거를 싹 줄여서 싹 지웠어. 근데 사실은 이렇게 보면은 우리가 왜 볼펜으로 쓰면은 이렇게 보이잖아요. 근데 잘은 안 보여요. 근데 먹물로 했고 그냥 내가 그 공책이 지금도 있어요. 그대로. 근데 그 혜암 스님이 참으로 잘 그걸 하셨구나. 근데 안타까운 건 혜암 스님은 그 참으로 도인만큼의 큰 대접을 못 받고 가셨다는 거. 그게 문제고, 그거는 뭐 때문에 그러냐? 제자를 안 둬서. 근데 어쨌든 설정 스님 아니 우리 일법 스님 아니 아 그때 그냥 그 뭐죠 그거 약견 재상비상이면 직견이래라 말고 그거는 최초고 일곱 개를 했더라고. 일곱 개를 했더라고 내가 세 보니까 혜암 스님한테. 그리고 마지막 단임망연님은 증여엽을 때가 묻었다는데 그 어린애한테 뭐 하는 짓이요? 어? 그때는 이제 서울에 올라와서 계셨거든요. 망원동에. 그 스물, 이거는 단임망연님 이거는 스물세 살이고 이거는 스물여섯 살이에요. 그런데 이제 이 머리카락을 잡더라고. 그때도 똑같은 이 머리카락이, 나는 머리를 짧아본 적이 없어. 그래서 이걸 잡고 당신 제자로 나를 마지막 제자도 삼고 싶대요. 아니요, 스님 맘대로 이거 놓으세요 스님. <laughs> 나는 스님 제자 할 생각이 영도 없어요 스님. 백한 살이신데 누가 이거를 스님한테 제자를 합니까? 나는 안 해요. 이래가지고 그 대신 내가 이 해어 포교는 해드리겠다. 그 혜암 스님이 해어 포교하고 오셔다가 열반하셨잖아. 그 저기 가서 인 그 저기 뭐지 어디 가서 엘에이인가 가가지고 그거는 좀 해드릴게요 라고 해서, 그래서 국제포교사를 내가 들은 거예요. 혜암 스님 은혜 갚으려고. 근데 거기도 감 만만치 않아. 그리고 내가 막 하, 영어가 막 이게 돼야지 이걸 가르치는데 이거는 선은 떠덩거렸다가는 안 돼. 되는 일이 없더라고. 그래서 이제 노력은 많이 해봤는데도 안 되고, 그 혜암 스님이 참으로 훌륭하신 분이었는데 놓쳤다는 거 안타깝고, 만약에 인간이 그 시기를 못 만나면 어차피 그렇게 될 수밖에 없다는 슬픈 현실이 우리에게 있더라 이런 얘기야. 그래서 이, 내가 항상 이거 하는 김에 그 말을 해. 단이 망연이면 증여여 불!
단이 망연이면 증여여 불. 어? 그래서 그 여, 여래를 부처님을 본다 그랬잖아요. 그 부처님을 어디서 봤느냐, 어디서 봤느냐, 어디서 봤느냐. 근데 사실은 그거 쉬운 거 아니에요? 쉬운 거지. 우리 이거 다 했냐? 어떻게 된 거죠? 다 했어. 자, 자.